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208장입니다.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사랑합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진리와 각기선을 보호하시네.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아버지, 내 주님 나라와 주님 계신 성전을 사랑합니다. 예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7장 43절로 53절 말씀이 됩니다. 사도행전 7장 43절로 3절 말씀됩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여 만든 형상이로다. 내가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함과 같으니라. 광야에서 우리 조상들에게 증거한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가 명하사 그가 본 그 양식대로 만들게 한 것이라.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집을 위하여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고 하더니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집을 지었느니라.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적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선지자가 말한 바 주께서 이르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짓겠으며 나의 안식할 처소가 어디냐. 이 모든 것이 다 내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냐 함과 같으니라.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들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은 내일 주일 예배 준비하는 토요일 날입니다. 그래서 토요일 날 예배를 잘 준비하면 주일날 큰 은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가정예배가 중요한 거죠. 자, 우리는 지금 사도행전 7장에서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 한 분이 스데반 설교를 통해 선회받고 있습니다. 집사였지만 정말 대단한 집사님이었습니다. 은혜가 충만했고 성령 충만했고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구약 성경에 능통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말씀을 은혜 받아서 이렇게 스데반 집사처럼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스데반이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죄목은 두 가지입니다. 모세 율법을 거슬렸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모독했다. 이 두 가지는 이것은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그 죄목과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억지로 거짓 증인을 통해서 죽였던 이 무리들은 똑같은 방법으로 거짓 증인들 동원해서 거짓말로 고소하게 하고 그것을 가지고 재판해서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들이 그런 것은 이제 그 모세 율법을 거슬렸다는 것이고, 그건 지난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이제 하나님의 성전 모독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도 성전 모독했다는 죄를 아주 강하게 책망하셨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것에 대해서 스데반 설교를 들어보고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광야 시대는 증거장막, 성막이 있었습니다. 자, 사도행전 7장 43절을 보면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으며 이것은 너희가 절하고자 하며 만든 형상이로다. 몰록의 장막과 신 레판의 별을 받들었다. 이것은 간단하게 넘어갈 문제 아닙니다. 굉장히 여기 복잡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나 간단히 넘어가고 내일 주일 예배 때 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몰록의 장막이라는 것은 암몬 사람의 신전입니다. 암몬 사람의 신. 근데 그들은 특이하게도 인신 공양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기들 신 앞에 제물을 바쳤는데 사람을 제물로 바쳤고 특히 자기 아들, 자기 딸을 제물로 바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끔찍한 죄악을 아주 심하게 책망하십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몰록의 장막을 심하게 책망하시는데요. 그중 하나가 예레미야 32장 35절 보시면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 이런 가증한 일에서 유다의 범죄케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제물로 드리고 특히 그것도 자기 자녀들 제물로 드리는 이 참 말도 하지 못할 이 인신제사 등 것이 몰록이었는데 그것을 본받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전 사람을 갖다가 그것도 자기 자식을 제물로 바친 이 비인간적인 제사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사람들이 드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막에서 은혜 받아야 할 그들이 하나님의 성막에서 이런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나와서는 몰록의 인신제사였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말로 교회 따로 세상사 따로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집에서는 성막에서는 거룩하게 하나님께 어린 양 잡아서 피 흘리는 제사 드렸고 밖에 나와서는 몰록의 제단에 가서 제물 드렸고 또 뭡니까? 레판의 별. 이것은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섬기는 신입니다. 해도 신이고 달도 신이고 별도 신이다. 그래서 이것도 천진만물 다 섬기는 것입니다.
하나님 온천하 상천하니 다 계시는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그들은 산에 가서 또 들에 가서 바다에 가서 하늘 보고 달 보고 태양 보고 거기에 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그 당시 가나안 지방 온갖 신 섬기는 그들을 책망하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7장 43절을 보시면 너희를 바벨론 밖으로 옮기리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망하게 하셨습니다. 앗수르에 망하게 하시고 또 바벨론을 망하게 하셔서 70년 동안 포로 끌고 가서 그들은 을래강가에서 울면서 예루살렘을 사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너희 조상들에게 증거의 장막이 있었으니 이것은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이라. 너희한테 섬길 제단이 없어서 섬길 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너희한테는 하나님의 성막이 있지 않느냐. 하나님의 거룩한 성막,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려고 지은 거룩한 성막이 있었는데 불구하고 성막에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밖에 나와서 그런 짓 했다는 것입니다. 성막은 오늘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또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세 가지 큰 역할을 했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임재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임재, 거기 그들 함께하기 위해서 성막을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40장 34절 보니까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가나안 향해 달려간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모래벌판에 내 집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옛날 왕들은 산 좋고 물 좋은 경치 좋은 수만 평의 넓은 곳에 정자를 짓고 우물을 파고 연못을 파고 온갖 아름다운 꽃과 나무들로 정원 만들고 기생 같이 술 먹고 잔치를 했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풀 한 포기 없는 황량한 광야에 고작 315평 내 집을 지으라고 하시고 친히 설계도까지 지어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하신 곳이 이 세상 왕들처럼 그런 곳이 아니라 황량한 모래벌판, 그들 가운데 계시기 위해서 315평 그 온 천하를 다스린 하나님께서, 온 천하를 지은 하나님께서 315평 315평 그 좁은 곳에 계시려고, 아무 장식도 없는 곳 오시려고 내 집을 지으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인 중에 죄수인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주님이 성령으로 계신 것과 똑같은 이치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하셨습니다. 출애굽기 7장 36절 보시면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한 일에 앞으로 나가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땐 오늘날까지 나가지 아니하였다 합니다. 삭막한 광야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언제 가야 할지 모를 때 구름이 떠오르면 출발하고 구름 인도한 대로 가다가 구름이 떠오르지 않으면 그곳에 멈추었습니다. 예수는 우리 인생길에서 보혜사 성령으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백성들 돌보십니다. 낮엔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구름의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음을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대로 행진하는 곳에서 다 보았더라. 그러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인도하셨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봤지 않습니까? 낮에는 굉장히 덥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부 실험 그 성지순례 간 팀들이 보니까 낮에 달걀 갖다가 머리에 놔뒀더니 금방 익어버립니다. 금방 반숙이 되더라고요. 밤에는요 추워가지고 계속 계속 난방 틀었습니다. 근데 난방기가 별로 성능이 좋지 않아서 소리만 시끄럽지 잠만 못 잤지 춥게 잤던 기억납니다. 그렇게 낮에는 그렇게 덥다도 밤에는 추웠습니다. 이것이 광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옷이 있겠습니까? 이불이 있었겠습니까? 난방이 있었겠습니까? 무슨 가스레인지 있겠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어떻게 그걸 지냈을까요? 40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을 딱 덮어주어서 서늘한 기운이 나게 하셨고, 밤에는 추우니까 불기둥을 딱 보내주셔서 덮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사막에 사나운 늑대나 이리가 뱀이 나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그것이 성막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 그렇게 은혜 가운데 40년 동안 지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고 성막에서 예배드리고 나와서는 온갖 우상에 다 절했으니까 이것이 얼마나 죄진 거예요. 그럼 스데반 너희 조상들이 그랬지 않느냐? 너희 조상들이 이렇게 생활을 했지 않느냐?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다윗 시대 이후 다윗과 솔로몬의 성전입니다. 사도행전 7장 45절 보시면 우리 조상들이 그것을 받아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인의 땅을 점령할 때에 여호수아와 함께 가자고 가지고 들어가서 다윗 때까지 이르니라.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지도자 되었을 때 이동식 성막, 성전은 성막 언약궤를 가지고 요단강 건넜습니다. 여리고성을 7번 돌았을 때 난공불락 여리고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은 전쟁 때 언약궤를 메고 나갔다가 블레셋 군대에 빼앗긴 수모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하나님께 크게 사랑받은 다윗이 자기는 호화로운 왕궁에 살면서 하나님은 들판에 캄캄한 장막에 계신 것을 황송스럽게 생각해서 성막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와 상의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 통해 말씀하십니다. 자, 사도행전 7장 46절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아 야곱의 직업을 위해서 하나님의 처소를 준비하게 하여 달라 하더니, 그래서 나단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피를 많이 흘렸으니까 성전 짓지 못하리라 그렇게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실망하지 않고 아들 솔로몬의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다해서 여러 가지 준비해서 솔로몬이 짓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주의 일이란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시받아서 여러 사람, 하나님 시킨 사람에게 일하면 좋습니다. 다윗은 아, 내가 못했으니까 안 하겠다, 그가 아니라 자기 아들에게 하도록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7장 47절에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지었느니라. 자, 솔로몬 성전은 약 400년 동안 이스라엘 신앙 중심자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받으시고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역대하 7장 14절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이제 이곳에 사는 기도에 내가 눈을 들고 귀를 기울이리니 이는 내가 이미 성전을 택하고 거룩하게 하여 내 이름을 여기에 영원히 있게 하였습니다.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나님의 눈과 마음이 항상 성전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는 동안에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또는 그 후에 따라도 왕궁 시대 때에도 어려울 때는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기도했습니다. 심지어 다니엘 같은 경우는 바벨로 끌려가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기도해서 응답받았습니다. 왜? 하나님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전 짓고 솔로몬이 감사기도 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내 백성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서 나를 바라보고 기도하면 내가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한 약속했기 때문에 그 약속하신 말씀대로 다니엘 기도를 들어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이렇게 세월이 지난 동안에 참 몇몇 왕은 하나님을 잘 믿었지만 거의 대부분의 왕들은 하나님을 잘 믿기보다 우상 숭배에 잘못했습니다. 성전 예배도 형식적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 내가 예배 받기 싫다, 그렇게까지 말씀하십니다. 제발 성전문 닫아버렸으면 좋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제사하면서 아, 번거롭다고 불평 들으셨습니다. 자, 말라기 3장 1장 보시면 말라기 1장 10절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린 것을 받지 않겠다. 너희들 그렇게 형식적으로 잘못된 예배 드리면 차라리 그 헛된 예배 드리지 말고 제발 성전문 다 누가 닫아버려서 받지 않기를 원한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주여. 그 다음에 또 말라기 1장 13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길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가 하며 코슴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아, 예배드린 거 번거롭다 귀찮다 하면서 불평하면서 예배드린 것, 그리고 예물 좋은 것이 아니라 병든 것, 훔친 것, 그 다음에 다리 쩔룩쩔룩한 것, 그런 것을 가져오면 내가 그걸 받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거룩한, 그리고 마음과 뜻과 정성 다해서 구원의 감격에 넘쳐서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배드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요한복음 4장 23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한 자를 찾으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 금년에 새물결교회 귀한 보배들은 영과 진리로 신령한 예배, 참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성전에 대한 올바른 이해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성전 자체를 하나님처럼 섬겼습니다. 성전 자체를 거룩하다고, 물론 거룩한 곳으로 섬기면 좋지만 성전 건물 자체를 거룩하게 신성시했습니다. 그런데도 그 안에서 잘못된 일을 많이 했죠. 예수님께서 유월절 날 이제 예배 드리기 위해서 올라가셨는데 보니까 엉망진창입니다. 성전에서 막 짐승이 우는 소리, 물건 흥정한 소리, 서로 싸우는 소리, 별의별 소리 다 들어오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화가 나셔가지고 채찍으로 노꼴 만들어 그냥 비둘기 쫓아버리시고 상을 뒤에 엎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내 집을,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드냐고 책망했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네가 무슨 자격으로, 네가 무슨 권한을 이렇게 하고 있느냐 라고 물어, 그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막 일으키리라. 그러니까 또 달립니다. 아니 무슨 소리야. 이 성전 헤롯 때와 헤롯 왕이 46년 동안 정성과 이처럼 아름다운 건축인데 46년 동안 진 이 건물 네가 3일 동안에 헐고 3일에 짓는다고 말도 안 돼 하면서 하나님 성전을 모독했다고 고발했습니다. 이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2장 19장 2장 21절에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시고, 예수는 자기 성전된 자기 몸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죽으시고 3일에 부활하실 것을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스데반은 이제 자기를 책망한 유대인들을 본격적으로 책망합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에 목이 곧고 마음과 귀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른도다. 너희도 너희 조상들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경 말씀을 어기고 있다. 너희가 내가 모세 율법을 어긴 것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어기고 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을 모독하고 있다고 오히려 공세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52절 보니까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굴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었나니 너희는 천사가 정한 율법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다 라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너희 조상들이 말이야 선지자 중에 메시아가 온다고 예언한 사람들 죽이지 않은 사람 누가 있느냐? 다 죽였습니다. 심지어 이사야 선지자는 톱으로 켜 죽였습니다. 예레미야는 더 심하게 죽였습니다. 그러니까 메시아 오실 것을 예언하고 회개하라고 하나님 섬기라고 말한 선지자들을 그들은 거의 다 죽였습니다. 그랬던 너희가 너희 조상들이 그렇지 않느냐? 너희 조상들이 메시아 올 것, 의인이 올 것을 예언한 선지자들, 회개하라고 한 선지자들 다 죽였지 않느냐? 너희도 그러느냐? 너희도 하나님 말씀 어기고 이렇게 하나님 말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인데 메시아 오실 것을 오실 것 예언하셨고 그 예언하신 대로 오신 예수님은 너희가 그렇게 죽였지 않느냐고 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성전 내에서 올바른 관계가 필요합니다.
물론 성전은 건물입니다. 거룩한 건물을 우리가 사용해서 또는 빌리기도 하고 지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그럼 성전이죠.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성전이지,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가 드려지기 때문에 성전이지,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가 없다면 그것은 성전이 아닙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줄 모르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하십니다. 우리 몸 안에 예수님을 모셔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내 몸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우리 교회 건물도 예수님이 계시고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영으로 계시고 예수께서 흘리신 보혈의 피가 있고 예수의 영 성령 감동하시기 때문에 성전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예배가 드려지기 때문에 교회입니다. 그러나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아니고 다른 신 섬긴다면 그건 성전이 아닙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입니다. 예수의 피가 있는 곳 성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영이 있는 곳 성전입니다. 거기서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참된 예배가 드려지는 곳이 성전입니다. 또 하나 본다면 내 몸이 성전입니다. 내 몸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고 성령이 내 안에 계신, 내 몸은 거룩한 성령의 성전입니다. 내 몸은 성전이요. 우리 몸은 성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우리 몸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또 그래서 성도는 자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를 진심 믿는 사람 자살할 수 없습니다. 어찌 본다면 죽을 각오로 하면 뭐가 안 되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스데반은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자기를 핍박하고 엉뚱한 것으로 거짓 증인들의 그 사주에 의해서 자기를 핍박하고 심문한 사람들에게 너희가 바로 예수를 죽인 살인자다. 너희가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죽인, 의인 죽인 살인자라고 직격으로 쏘아버립니다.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 모신 성전입니다. 그래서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시고 예수님이 거룩하시고 성령이 거룩한 영이시니까 우리 몸이 거룩한 성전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는, 하나님을 반사하는 영광스러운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일 이 말씀을 자세히 말씀할 테니까 여러분 오늘 밤에 이 본문 한 세 번쯤 읽으시고 말씀을 들으시고 오시면 내일 더 은혜 받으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은혜로운 예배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은혜로운 세번 설교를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몸이 거룩한 성전입니다. 우리 몸은 거룩한 성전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 은혜가 넘치고 말씀 역사하고 성령 역사하는 거룩한 성전에서 성도다운 삶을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절대로 우상 숭배하지 않는 진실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